중소벤처기업부는 초봄 시즌을 맞이해 삼월 한 달간 진행한 미리 온 동행축제가 총 육백삼십일억 원의 매출 실적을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. 미리 온 동행축제는 오월 동행축제에 앞서 개최한 온라인 중심의 행사로 입학 등 새 출발이 주로 시작되는 초봄 시즌을 겨냥한 신학기 준비, 봄맞이 대청소 및 집 꾸미기 등을 주요 컨셉으로 기획했으며 총 서른아홉 개 채널들을 통해 천칠백여 개의 중소 소상공인 제품들이 참여했습니다. 구체적인 매출 발생 사례를 살펴보면 자체 제작한 천연 진주 은목걸이를 판매하는 로스도스는 패션 카테고리 버티컬 커머스인 지그재그 플랫폼 내 쿠폰 할인 등을 통해 매출 삼천오백만 원을 기록, 전월 대비 이백십 퍼센트 증가했고, 피부 상처 및 흉터 치료 제품인 주식회사 제이엘앤은 티몬에서 진행한 비식품 딜 특가로 일 매출 팔백칠십만 원을 달성하는 등 참여기간 동안 온라인 기획전에서만 천육백만 원의 매출이 발생했습니다. 또한 최신 도정 설비를 활용해 이천이십삼 년산 햅쌀을 판매한 주식회사 푸드조아는 라이브 커머스에 참여해 한 시간 단독 방송으로 매출 일억 백만 원을 달성했습니다. 중소벤처기업부 원영준 소상공인 정책실장은 어려운 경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의미 있는 매출액을 달성했다며 다가오는 오월 동행축제가 미리온의 열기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다고 말했습니다.